안녕하세요. 여기 제주도 해피바이러스입니다. 네, 오늘은 요 지나가다가 여기 그 김녕 캠핑장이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장소가 괜찮은 것 같아서 음, 그 유명한 책이에요. 삶의 기적이 필요할 때 이 책 확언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어, 굉장히 큰 힘을 주는 어, 확언이 여기에 많이 들어있고요. 제가 정말 힘들 때 이 확언을 하면서 그 위로를 받았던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혹시 여러분도 힘드신 분이 계시거나 하시면은 어, 이 확언을 들, 듣고 또 하시면서 어, 위로를 받으셨으면 해서 한번 같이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어, 혹시 이제 가족 간에 뭐 힘드신 일이 있으시거나 하실 때 도움이 되는 그런 확언이에요. 자존감과 가족. 네. 나는 단합되고 사랑이 넘치며 평화로운 가족의 삶에 공헌한다. 모든 것이 좋다. 나는 부모님을 받아들이고 부, 부모님도 나를 받아들이고 사랑한다. 나는 자녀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된다. 우리는 자유롭게 대화하고 사랑한다. 나의 모든 인간관계는 조화롭다. 나는 마음을 활짝 열어 모든 좋은 관점들을 받아들인다. 나를 포함하여 우리 가족은 자신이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고 있다. 나는 과거를 기꺼이 용서한다. 부모님의 한계를 뛰어넘는, 뛰어넘는 건 안전하다. 내가 모든 비난을 내려놓음으로써 나를 판단하는 사람들이 내 삶에서 떠난다. 나에게 있어 성장은 안전한 것이다. 나는 지금 기쁘고 쉽게 산다. 나는 가족과 함께 멋지고 사랑이 넘치며 따뜻하며 열린 대화를 나눈다. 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있는 최고의 장점을 보고 그들도 나를 친절하게 대해준다. 내 가족은 서로를 사랑하고 지지해준다. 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대해 편안하게 생각을 한다. 그리고 이 생각들이 나에게 돌아온다는 것을 안다.
나는 사랑과 인정을 전파하며 다른 사람들로부터 깊이 사랑받는다. 나는 내 부모님을 용서한다. 나는 그들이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했다는 걸 안다. 나는 내 가족들에게 솔직하다. 솔직하면 솔직할수록 나는 더 많이 사랑을 받는다. 용서하고 놓아주는 것은 내 힘을 되찾는 일이다. 옳고 그른 것은 없다. 나는 판단을 넘어선다. 나 자신과 가족들에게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은 안전한 일이다. 네. 음, 다른 거 하나 더 읽어드릴까요? 이 내용 그 가족 간에 혹시라도 묵은 감정이 있거나 할 때, 어, 오래된 분노와 슬픔, 원한을 품고 있는 그런 게 있으면은 다 내려놓고, 어, 사랑의 편지를 쓰고 당신의 모든 슬픔을 다 적어보시라는 그런 내용이 여기 담겨 있거든요. 그리고 망설이지 말고 당신이 느끼는 그대로를 표현을, 표현해 보라고 하네요. 네, 오늘은 가족 간의 그런 사랑을 나누는 하루였으면 합니다. 음, 다른 거 다시 한번 읽어드릴 게 많이 있는데 오늘은 이것도 하나 더 읽어드릴게요. 어, 자존감 높, 높, 높이고 자존감과 건강에 대한 확언이에요. 나는 매일매일 기분이 점점 더 좋다. 나는 나이와 상관없이 늘 아름답고 힘이 있다. 나는 건강 상태가 매우 좋으며 건강미가 넘친다. 내 몸은 빠르게 치유된다. 나는 에너지와 열정으로 가득 차 있다. 사랑으로 채워진 나의 생각이 내면의, 어, 내 면역 체계를 강화시킨다. 나는 내적으로나 외적으로나 늘 안전하다. 나는 건강하고 온전하며 기쁨으로 가득 차 있다. 나는 내 마음에 드는 날렵한 몸매를 가지고 있다. 나는 이런 상황을 만드는 내면의 의식 패턴을 기꺼이 내려놓는다. 나는 내 몸의 경이로움에 늘 감사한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며 내 몸을 소중하게 대한다. 나는 내 인생을 사랑한다. 삶을 사랑하는 것은 안전한 일이다. 나는 건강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나는 이 상황을 만들어낸 패턴을 해결하기 위해 내면으로 들어간다. 나는 이제 신성한 치유를 받아들인다. 나는 항상 완전히 편안하다. 병원에서 치료받을 때 나를 만지는 모든 손은 곧 치유의 손이며 사랑만을 표현한다. 내 수술은 빨리, 쉽게, 완벽하게 진행된다. 숨을 들이쉴 때마다 나는 점점 건강해진다. 이제 좋은 건강은 나의 것이다. 나는 과거를 흘려보낸다. 네, 이런 확언을 하다 보고 해보고 치유를 받고 건강해지고 또 나를 사랑하게 되면서 삶에 성공을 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편지가 여기에 담겨 있거든요. 어, 이거를 믿고 또 듣고 확언하고 하시다 보면 글씨로 써가면서 다시 또 확언하고 하시다 보면 좋은 결과가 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